닝닝. 그래, 완전 닝닝 같다, 닝닝. 사람 벌써 많은 소리 들리네.
나 일단 레몬 소다랑 너는 아까 퓨어 젤리 소다?
응, 응, 그거.
그 다음에 우리 뭐 먹을래?
이 케이크 다 이뻐.
오늘의 스페셜 케이크가 있네. 잠시만 기다려봐.
오늘의 스페셜?
나 포카 이거야.
귀여워.
귀엽지?
완전 귀여워. 뭐 먹을까?
핑크색, 파란색깔 섞여져 있는 거 먹을래?
어, 그럴까?
야, 좋은 거 같아. 니 핑크색이잖아.
귀여운데?
나 파란색이.
어.
야, 야, 각인.
<laughs> 가자, 이거 가자.
이거, 이거랑 요거, 요거.
자.
안녕.
<laughs> 아, 너무 웃겨.
최산 와이프 또는 레오 와이프. <laughs>
아, 귀여워. 살짝 똥깽이도. 똥깽이.
똥깽이 졸라 귀여워.
맞아, 완전 귀여워. 시간이 없기 때문이지. 어떻게 하나 건지겠어.
맞아. 그냥 한 명만 와다다다 찍으면.
맞아. 종호야. <laughs> 나, 나, 나 한 입?
그만 매겨. <laughs>
나 한 입? 너 두 입. <laughs> 나 한 입?
그만 매기라고.
너 두 입. 오케이? 사람들 사진을 우리가 보였겠지?
응.
음.
설마 그거 뭐.
그대로 올리겠어. 우리 막 카페 링링 쳐서 들어갔는데 <laughs> 다른 사람 사진에 우리 얼굴 있으면 <laughs> 진짜.
어, 그니까. 우리, 우리. 아, 니.
왜 말을 하다 말아? <laughs>
<laughs> 말한 게 아니라, 어?
제일, <clears throat> 제일 화나는 거 중 하나인 거 알지, 그거?
추임새야, 추임새. 추임새라고, 추임새.
아니. <laughs>
여기다가 넣고 돌리면 되나?
근데 너무 귀여운데?
야, 그건 여기. <laughs>
아니, 이 뭐야?
있었음. 있었는데.
안 줬어?
어.
밖에 나가서.
아, 밖에 가봅시다.
아, 여기 두 개 넣는 거야?
어, 두 개 넣으면 돼. 냅다 돌려. 가자, 가자.
귀엽.
귀여워?
짱 귀여워.
보자, 보자.
완전 귀여워.
헐, 귀여운데?
그치?
내 거는. <laughs> 뭔데, 이게?
언니 뭐야? 이거 엉덩이 아니지? 곰돌이, 이거 종어. <laughs> 저분이 만들어주신.
난 처음에 신선정 그거는 줄 알았어.
아니, 이거 보여줘.
<laughs> 피카츄.
이거, 이거 주더니 갑자기 이거 만들어주심. 어, 귀여운데?
짱 귀여워.
응.
아, 난 솔직히 강아지였으면은 진짜 터뜨리고 갈라 그랬거든?
어, 근데 완전 좋은데?
그러니까. 제 남친 보실래요? 아, 남친이시구나.
나
남친이에요. 우와, 잘생겼네요.
얘가 재현이?
내 남친 여기.
아, 아, 우영이 정말 잘생겼어요.
뭐야? 우영이 정말 잘. 야, 여기 있어.
우영이 정말 잘생겼어요.
야, 근데 이거 여기 가게 이름 뭐야? 오늘 하루는?
응. 오늘 그대와. 오늘 하루는 우리 아까 하루 필름을 찍고 와가지고.
아, 아, 오케이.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야, 봉골레 파스타.
어, 다 맛있어.
<laughs>
<laughs> 아, 성대모사 개 잘해.
아, 잘하죠?
미친 거 아니?
바질 페스토, 리조또 있고. 그럼,
음, 다 맛있어 보여.
야, 어떻게 먹을래? 파스타 하나, 리조또 하나 이렇게 먹을래? 아니면은 파스타 두 개 먹을래? 아니면 파스타, 리조또, 리조또 두 개 먹을래?
근데 뭔가 약간 파스타 파스타는 아닌 것 같아.
그치?
어.
파스타랑 리조또 먹을래? 두 개? 두 개 해서.
버섯 안 좋아하는데.
레알.
진짜?
응.
종호야, 아. 아까 링링에서도 이러고 있었어. 종호야, 아.
나도 질 수 없음.
왜 이래?
안 집히는데? 지겠는데?
졌다. 안 돼, 재환이는 버섯 싫어한다며.
산이는 알아서 먹으라 그래.
산이는 알아서 먹어, 그래.
산이랑 우영이 알아서 먹으라 그래.
아까 포카 흔들고 찍을 거야. 응. 먹다 말고 찍는 박성아, 너는 세입이면 다 먹겠지.
진짜 가능할 것 같아.
<laughs> 우리 배는 식도로만 가.
특히 이거 봐.
<laughs> 언니 폰 꺼졌다.
안 돼. 맞아, 홍대에서 만나는 나.
근데 나 맨날 나갈 때마다 번호 따이잖아.
그니까.
<laughs> 그게 너무
재밌어.
내 썰 듣는 거?
어.
난 그 광경을 실제로 목격했으니까 얼마나 재밌었겠어.
아니 진짜 번호 따이는데 진짜 언니 표정이 레알 진짜 개해맑았어. 와 진짜 재밌다. 내가 번호 따이는데 왜 언니가? 아 너무 웃겨.
갑자기 십 대가 되는데
어, 뭐야? 생긴 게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화나가지고 이게 뭐지 싶었거든? 근데 크니까 이렇게 귀여워지더라고.
아, 어, 성민기 닮은.
아 진짜 진짜 성기다.
민기다, 민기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알인데 이렇게 나온 거야. 어, 어, 성화가 너무.
어, 성화다, 성화다.